이거 명속강이라고? 뭔 삼소마야. 삼소마는 재밌겠다. 근데 삼소마 소마 모집할게요. 자, 왔다 소마. 야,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? 이거 뭐야, 함장이 함장셋 죽어도 살려주잖아. 하, 존나 웃기네. 한 명은 토속, 한 명은 화속, 한 명은 명속이야. <laughs> 진짜 소드 마스터다.
이 짜릿한 달콤함
야, 딜은 들어가고 해야지. 딜 들어갈 때 해야지. 아, 이거 말해주려다 말았는데, 아, 센스가 없구만. 누가 이렇게 약해? 야, 욕심이 존나 약하잖아. 이거 어떡해. 화속성. 야, 딜 존나 약해. 함장셋. 오, 깐질한다.
적당히 봐줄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라.
와, 사막기참. 근데 존나 약해. 야, 여기 60, 야, 1분 전에 깼다. 1분 전에. 야, 얘 꼼짝을 못하는데? 좋아. 이게 딜러인가? 오, 이게 소마인가? 어, 개빠른데 이번에? 3분만 주세요. 3분만요. 너무 약해. 어떡해 이거. 야, 욕심이만 좀 제대로 받았으면 딜 나왔을 것 같은데? 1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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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조만간 잡았겠다. 야, 어? 6분 주는 거 아니야 시간 이거? 아까도 7분으로 시작했어. 아까도. 됐다, 가자. 아야야야야.
욕심아 생존만 하라니까. 여우. 근데 내가 볼 때 저 템으로 오즈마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즈마 공략 모를 것 같아. 그렇지 않아요? 저 템으로 오즈마 못 가잖아. 안돼, 죽지마.
넌
우리 생존만 해야 돼. 시너지 형님들이 깨줄 거야. 어? 각성기 없는데. 각성기 아껴야 돼. 이거 어떻게 부술래? 나 목숨기 아껴야겠다 이러면은. 야, 각자 부수고 각자 살자 그냥. 너 늦었어? 좋아. 지금 좋았다. 각성이 있었네. 좋아, 충분해.
뭘 시작하겠어.
야, 무로만 빼자. 안돼! 맞지마, 맞지마! 야, 죽으면 안돼! 좋았어. 욕심이야, 어떻게 할래?
견
꽃롱아 살려줄게. 족버그 뭐야, 씨발! 아니, 갇혀버렸어, 그냥. 족버그인데? 야, 검제가 센 거였어, 아까 전에 전판에요.
야, 여기서 살아야 돼 진짜. 아, 그건 부수는 거 아니야. 못됐다 씨발. 코인 없는데 이제. 야, 너 살아, 운석 때까지 살아줘야 돼. 시너지 형님들한테 우리 그냥 맡겨야 돼 그냥. 운석 패턴까지는 살아야 돼. 꽃룽아 제발 살아줘. 운석까지만 살아. 모든 것이 새로워야 할, 제발. 좋아, 피지컬 좋다. 됐어. 야, 지금 살면 어떡해 욕심아. 너 무슨 강이야 대체. 욕심이 미친놈아. 살 수 있니? <laughs> 이거지. 마지막은 딜러가 멋있게 마무리 간다. 창창창 팡! 그렇지. 욕심이가 코인 욕심 못 버렸네 마지막까지도. 어? 분노. 어? 아, 핑무기 항아리네요. 와, 씨발. 이게 항마 26,500 딜 맞냐?